저는 한 이 주 정도 어, 사도행전의 말씀을 천천히 읽으면서 묵상을 했었습니다. 사도행전의 저자는 의사 출신인 누가입니다. 누가는 바울이라고 하는 이 초대교회의 아주 훌륭한 인물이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는 기사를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사도행전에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새롭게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서 이, 어, 바울은 예수님을 처음 만나는 사건을 누가에 의해서 바울, 바울이 예수님 만나는 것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장을 읽어봐도 또 이십육 장을 읽어봐도 왕들 앞에서, 유대인들의 군중 앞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것을 누가는 그 간증 형식의 메시지를, 어, 이 사도행전에 세 번이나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좀 놀랐던 것은 이십이 장과 이십육 장이 바울이 자기의 회심 이야기를 기록하는 이 부분이 바로 재판석상에서 있었던 일이라는 것에 적지 않아 놀라게 됩니다. 재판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이 바울은 피고로 어찌 보면 민심을 흉흉하게 했다라는 이유 때문에 죄인으로 지목을 받아가지고 재판을 받고 있는 현장인데, 자기를 변호하기 바빴을 터인데 바울은 자기를 변호하는 그 시간에 오히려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는지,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자신이 변화되었는지에 대한 간증을 하고 있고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봐도 그렇습니다. 지금 바울은 당시 가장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재판석에서 지금 둘러서 있습니다. 아그립바 왕이라는 왕이 지금 바울 앞에 떡 좌정해 있습니다. 아그립바 왕은 당시 갈릴리와 예루살렘을 다스리던 분봉 왕입니다. 그리고 버니게라고 하는 이름도 나오는데 아그립바 왕의 여동생입니다. 지금 북한의 최고 지도자인 김정은의 실세 중에 한 명이 여동생인 김여정이라고 그러죠. 그런 것 같은 그런 아그립바 왕의 여동생이 버니게입니다. 항상 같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로마에서 파송된 총독인 베스도가 있습니다.
군대의 천부장들과 높은 지휘관들을, 지휘관들이 지금 바울 앞에 함께 모여 있습니다. 이십오 장 이십삼 절을 읽어보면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왔다. 이렇게 재판석상의 이야기를 잠깐 해주고 있습니다. 아그립바 왕은요, 아마 자주색 옷을 입고 이마에는 금으로 된 왕관을 쓰고 있었을 것입니다. 로마의 총독이었던 베스도는 경의를 표하기 위해서 국가의 중요 행사 때나 입는 주홍색 망토를 걸치고 아마 바람을 휘날리면서 앉아서 이렇게 근엄한 자세로 앉아 있을 것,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군대의 천부장들과 성중에 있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그의 앞에 딱 배석해 있습니다. 그 자체만 해도요, 바울은 피고인으로서 너무너무 기가 죽어서 사실은 자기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게 어떻게 변호해야 될까 벌벌 떨 수도 있는 상황이었을 것 같은데 바울은 전혀 주눅드는 모습으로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느 책을 읽어보니까 바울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바울은 키가 아주 작은 사람이었다. 외모는 비호감이었다. 호감형이 아니었다라는 거야. 머리는 대머리였다. 눈썹은 짙었다. 코는 구부러져 있는 매부리, 매부리코였다. 다리는 휘어 있었다. 겉으로 보기에 바울이 형편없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외모가 영 아니었던 것 같아요. 참 감사한 일이죠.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쓰신다라니 참 감사한 일입니다. 바울은 왕관도 쓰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가운도 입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수갑을 찼습니다. 단지 바울이 입었던 옷은 아마 죄수용의 회색빛 옷이 아니었을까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전혀 주눅들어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여러 높은 고관 대작들 앞에서도 부끄러움이 없었습니다. 담대했습니다. 자기의 신앙을 오히려 고백하고 복음을 전하는 기회로 재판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런 놀라운 담대함, 바울의 이런 기개, 어디서 온 것일까요?
저는 주님에게서부터 온 것이라고 믿지 아니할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이전에 바울 자신을 만나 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바울을 이들 앞에 보내셨다라는 믿음이 확실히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주눅들지 않을 수 있었고 두려워하지 않았고 복음을 전하는 기회라고 생각하면서 오히려 복음을 전할 수 있었는 줄로 압니다. 바울의 이 담대함, 이 기개, 이 배짱, 아, 저는 좀 제가 가지고 싶고 여러분들도 이런 어떤 담대함과 주눅들지 않는 좀 당당함이 하나님의 자녀다운 당당한 모습들이 여러분들에게 저에게 있게 되기를 먼저 축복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막 기죽고 또 어, 뭐 없다고 해가지고 막 주눅들고 뭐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깨 좀 펴고 또 당당하게 자신 있게 하나님 앞에서 주어진 길들을 가는 것이 고난 중에 있더라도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원하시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많은 고관대작들 앞에서 이제 자기의 이야기를 변호하기 위해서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변호는 가만히 보면 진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바울은 먼저 청년 시절, 어린 시절에 어떠한 신앙 교육을 받았는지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합니다. 나는 예루살렘에서, 즉 이스라엘의 가장 수도인 예루살렘에서 가장 엄한 신앙 교육을 받았습니다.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문하생으로서 아주 율법 교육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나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사람으로서 예수라는 인물을 무슨 사기꾼으로 대하면서 반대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감옥에 가두고 사형 선고를 내릴 때 나는 찬성표도 던졌습니다. 성도들의 모임에 들어가서 강제로 사람들을 수색하기도 하고 신앙을 부인하는 말을 하도록 강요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미친 듯이 분노하면서 외국에 있는 도시까지 쫓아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오려고 내가 말을 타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이라고 하는 도시로 가는 도중에 하늘에서 밝은 빛이 비쳐서 나는 그만 땅바닥에 엎드러졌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때 나는 주여 누구십니까? 묻자 부활하신 예수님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이렇게 자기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을 간증하는 형식으로 자기가 왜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바울은 자기가 만난 예수님, 자기가 경험한 예수님을 사람들 앞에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거 매우 중요한 이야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죽하면 누가가 세 번이나 바울이 이렇게 예수님 만난 이야기를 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분에게 여러 번 들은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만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해요. 저는 열다섯 살 초등학교, 아, 중학교 삼 학년 때 제가, 제게 가장 친한 친구의 전도를 받고 교회에 처음 출석을 하였습니다. 그 친구는 당시 시골에서 인천으로 전학을 오기 한 주 전이었는데 전학 가는 친구의 부탁이니까 한번 교회 가보자 라는 마음으로 교회를 갔다가 그 친구랑 헤어지고 저는 계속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중고등부 시절 때는 뭐 교회가 그냥 좋아서 간 것이지 믿음이 뭔지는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스무 살 때 대구로 저는 유학을 갔습니다. 유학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워낙 시골에 있다가 대구로 유학을 가서 기숙사 생활을 했습니다. 당시 제가 어느 기독교 동아리에 한번 들었었는데요. 제가 그 동아리에 들게 된 것은 제 마음에 들어했던 어떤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그 여자친구가 가입한 동아리라서 한번 얼굴이나 더 볼 수 있을라나 생각에 나도 뭣도 모르고 기독교 동아리에 가입을 했습니다. 거기서 처음 예수님을 영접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아, 나 교회 다니는데요. 왜 예수님을 영접하라고 자꾸 얘기합니까? 얘기를 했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된다고, 영접해야 된다고 선배가 자꾸 얘기를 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스무 살 때였습니다. 스물일곱 살 때까지 신앙생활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스물일곱 대학교 졸업반 때 저는 영문학과를 졸업을 했는데 진로를 어떻게 정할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상담대학원에 진학해서 상담가가 되기를 꿈꾸었습니다. 그런데 사 학년 여름방학 때쯤 되자 제 마음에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상담은 사람을 이해하는 것이 상담인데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람을 만든 하나님을 조금 더 알아야 하지 않겠니? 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제게 들어왔습니다.
공부의 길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신학대학원으로 목표를 정한 것이 사 학년 여름방학 때였습니다. 저는 삼 개월 동안 교회에 앉아서 성경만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신학대학원을 준비하는 학생들 그렇게 공부하면 다 떨어집니다. 공부하는 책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스터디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삼 개월 동안 앉아서 성경만 보았는데 영어는 그냥 기본으로 하겠다 생각하고 패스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덜컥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처럼 신학교 가면은 안 됩니다. 신학교는요, 목회자를 양성하는 기관입니다. 근데 저는 뭣도 모르고 하나님을 좀 더 알고 싶어서 간 거예요. 저처럼 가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죠. 그런데 뒤로 돌아보니까 참 부끄럽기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세밀하게 흘렀던 것을 저는 고백하지 아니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삼 년 동안 신학대학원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교육 전도사로 교회에 나가서 실습도 했습니다. 하지만 목회자로서의 부르심이 저는 없었습니다. 상담을 공부하려고 했기 때문에 상담을, 상담가로서 꿈을 꿨기 때문에 여전히 그 꿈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덧 나이는 서른이 되고 결혼을 하고 아이도 한 명 태어났습니다. 이제 분명히 진로를 정하고 어떤 길을 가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뚜렷한 것이 없었습니다. 흐릿함 속에 있을 때 저는 삼능교회라고 하는 곳에서 사역을 새롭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다음 주일이면 이 목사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말씀을 한번 전해주실 터인데, 이 목사님은 참 자상하신 목사님이셨어요. 그래서 저에게 성도들과 함께 말씀을 배우는 시간들에 참여하라고 얘기하셨습니다. 로마서의 말씀을 배우게 하시면서 저에게 복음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셨고요. 마태복음의 말씀을 장별로 절별로 공부하게 하면서 저에게 예수 닮은 제자의 삶이 어떤지를 가르쳐 주셨고요. 삶으로 먼지를 보하게 뒤집어 쓴 그런 머리로 청소하는 모습까지 보여주시고서 저에게 목회자는 이런 모습이라고 친히 보여주신 정말 좋은 목사님을 제가 만나게 됩니다. 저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서 복음을 깨닫고 너무너무 행복했던 시간들을 지금도 추억하며 떠올리게 됩니다. 당시 저는 신혼이었지만 아내 때문에, 아이들 때문에 행복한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 행복해서 밤에 일어나서 감사했던 기억들이 지금도 떠오릅니다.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내가 뭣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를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원수처럼 그렇게 행동할 때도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죽어주셨다면 내가 주님을 사랑하면서 살려고 할 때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실까? 그걸 생각하니까 행복해서 밤잠을 이루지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주님은 저를 개인적으로 만나주셨습니다. 그 주님이 저를 만나주시지 않으셨다면 저는 목회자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아마 여전히 방황하면서 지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신학교를 졸업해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것이 바울의 인생의 전환점이 됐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것이 저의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주님을 만난 경험들이 아마 있으실 것입니다. 모양은 다 다릅니다. 똑같은 사람이 없듯이 주님이 만나주시는 경험들도 획일적이지 않습니다. 바울처럼 얻어맞고 만나는 바울형의 바울형처럼 예수님 만난 사람이 있고요. 성경에 보면 디모데처럼 어린 시절부터 신앙 안에서 착실하게 자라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차라리 바울과 같이 얻어맞으면서 예수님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건 착각입니다. 그거는 난산입니다. 순산이 낫지 난산이 낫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인지 주님을 만나면요, 그런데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삶이 아름답게 변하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주님을 만나게 되면 이전에 습관처럼 반복했던 죄를 회개하게 됩니다. 주님을 만나게 되면 동일한 죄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치열하게 몸부림이라도 하게 됩니다. 미세처럼, 미세먼지처럼 흐릿했던 인생이 주님을 만나게 되면 비온 뒤에 맑은 날씨처럼 깨끗해집니다. 저도 그랬고 바울도 그랬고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러했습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만나서 어떻게 변화되어져 왔습니까? 예수님께서 바울을 만나주시고 예수님께서 저를 만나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주님의 종으로 주님의 증인으로 삼기 위해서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다른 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이제 일어나 똑바로 서거라. 내가 너에게 나타난 것은 너를 내 일꾼으로 삼아 내가 본 것과 앞으로 내가 네게 보여줄 것을 사람들에게 증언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내가 이 백성과 이방 사람들에게서 너를 구원해 이방 사람들에게로 보낼 것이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해자였던 바울을 주님이 만나주신 이유는 주님께서 이 바울이라고 하는 극악하게 반대하는 사람을 바꾸어가지고 전도자로 삼기 위해서입니다. 신앙의 본보기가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인생이 흐릿했던 저에게도 주님이 찾아오신, 찾아오신 이유가 있다면 인생을 그렇게 흐리멍텅하게 살지 말고 깨끗하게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라고 저를 만나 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만났다고 목회자가 다 되라는 법은 없습니다. 주님을 만났다고 바울처럼 선교 나가야 된다라고 그런 법은 세상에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주님을 만난 사람은 그 은혜에 감격하게 된다라는 것이고, 그 은혜에 감격해서 주님이 부탁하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는 사람이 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저는 목회자가 되기로 하나님 앞에서 주님을 만난 다음에 결심한 다음에 한 번도 제가 어떤 목회자가 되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갈등을 해본 적은 없습니다. 왜 갈등을 하지 않았냐 하면, 저는 예수 믿지 않는 집안에서 예수를 믿었습니다. 저는 완전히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는 신앙생활에서, 신앙에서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으면서 가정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있는 가정이 제일 부러웠었습니다. 그러니까 저에게는 오직 한 가지 길이 있었습니다. 목사라면 교회를 개척하는 것이다. 교회를 개척해서 한 사람이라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예수를 전하고, 나와 같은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고, 나와 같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고, 예수 닮게 하는 것, 그것만이 내가 주님을 만난 내가 은혜에 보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생각들을 떨치지 못했습니다. 저에게 서른 중반쯤에 미국으로 유학 갈 수 있는 기회를 당시 담임 목사님이 열어주신 적이 있습니다. 유학 가는 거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좋은 기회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난 저는 그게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서른일곱, 그렇게 젊디 젊은 나이에 교회를 개척하여 지금까지 희망의 교회를 세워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두려움에 떨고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얘기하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긴장과 두려움에 떨고 있는 우리를 향하여서 주님이 이렇게 얘기하시지 않을까요? 걱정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에게 평강이 있기를 바란다. 축복하면서 얘기하시는 줄로 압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에 와서 그렇게 주님의 축복을 받고 그 주님의 복을 받으면서 평강을 받는 것도 좋지만 우리는 교회에 계속 머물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얘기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가정으로, 직장으로, 일터로, 학교로, 지역사회로 보내노라. 주님이 여러분들을 파송하려고, 힘을 주셔서 파송하려고, 은혜를 주셔서 파송하려고 이 자리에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몇 주 전이었습니다. 선배 목사님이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동료 목사님들하고 병원에 심방을 다녀왔습니다. 그때 저와 나이가 엇비슷한 동료 목사님이 저에게 당신의 교회가 어떻게 전도를 시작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부임한 지 삼 년 된 목사입니다. 새해 신년이 되어서 새로운 신입 재직들이 모인 자리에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목사님, 안수 집사님들, 권사님들 올 한 해 두 명씩 전도하십시오. 서리 집사님들 한 명씩 꼭 전도하십시오. 저도 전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우리 교회 배가 되게 하십시다. 우리에게 주신 직분, 왜 직분을 주셨습니까? 전도하려고 직분을 주신 것 아닙니까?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하십시오. 저는 주님 앞에 갔을 때 책망 듣기 싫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어떻습니까? 느낌이? 아멘이에요? 아멘이신 분은 그렇게 하십시오. 예. 저는 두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첫째 생각은, 야, 이 목사님이 대단히 열정이 많으시구나, 부럽다, 이런 생각들이 솔직히 제가 들은 생각이고요. 두 번째 생각은, 아, 저 교회 재직분들이 상당히 부담스럽겠다. 예. 야, 전도 못해가지고 이게 주눅 드는 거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사실 솔직히 두 가지 마음이 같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저는 우리 교회 재직들에게 그렇게 얘기할 생각은 죽어도 없습니다. 추워도 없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부담을 안 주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요, 이런 마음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몰아붙여가지고 뭐 전도를 하는 거, 그거 뭐 잠시 한두 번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거는 오래 못 갑니다. 그냥 내가 주님을 만난 것이 너무너무 기뻐서, 내가 주님을 만나서 구원을 얻은 것이 너무너무 감사해서, 우리를 아름답게 변화시키고 계신 주님이 너무너무 행복해서 주님을 전하고지 않, 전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은 오래 갈 것입니다. 희망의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좋아서, 천국을 맛보면서 살고 있어서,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하기 위해서 만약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면 여러분, 선한 부담은 가지실 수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교회는요, 오라라고 부름받은 백성들의 공동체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오늘 주님의 초청을 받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쉬고 새 힘을 얻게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그런데 교회는 오라고 하는 공동체일 뿐만 아니라 가라라고 보냄받은 증인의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오라고 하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신 여러분, 가라, 가서 전해라라고 하는 주님의 명령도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명령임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재직이니까 억지로 하고 목사니까 억지로 가서 전도하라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있으면, 그 감동이 있으면, 그 사명을 깨달았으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고 노력해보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게 뭡니까? 저는 십팔 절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메시지를 마치려고 합니다. 십팔 절 말씀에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에 기업을 얻게 하리라. 말씀을 한번 잘 보십시오. 복음을 전한다라는 것이 뭡니까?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이야기예요. 예수를 전하는 것은요, 어둠에 있는 사람을 빛으로 이끄는 놀라운 일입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것은요, 사단의 권세에 놓인 자들을, 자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예수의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무엇으로도 씻을 수 없는 죄를 사함받게 하는 일입니다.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원수였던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새로운 신분을 가져다 주는 놀랍고 위대한 일입니다. 이 위대한 복음 전파의 일을 모든 성도에게 주님이 맡기셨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주님이 죽으셨고 그것을 위해서 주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이 복음 전파라고 하는 위대한 일에 여러분 쓰임받고 싶지 않으십니까? 저는 우리 희망의 교회가 전도하여 생명을 살리는, 어둠에 있는 사람을 빛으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사단의 권세 아래 놓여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에 조금이라도 쓰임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다면, 나를 만나주신 은혜가 있다면, 구원의 감격이 있다면, 여러분 조금이라도 이 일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